오케이.
Here we go.
새우쌤. 반갑습니다. 새우쌤입니다. 새우쌤. 자, 오늘은 집에서 할 수 있는 홈 트레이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컵, 여러가지 컵, 종이컵, 뭐 그냥 컵, 집에 다 누구나 가지고 있잖아요. 맞죠? 그리고 커피 혹은 우리 볼펜, 여러분들이 자주 쓰는 볼펜을 이용해서 내가 쳐서 들어가는 게임이에요. 그대로 손바닥을 이용해서 쳐서 컵 속에 집어넣으면 되는 겁니다. 게임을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. 지금 새우쌤처럼 색을 네 개 정도를 깔아놓고 성공하는 맛을 느껴봐야 되니까 한번 진행을 이런 식으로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업그레이드 할 수 있으니까 일단 가장 쉬운 거부터 한번 해보세요. 알겠죠? 자, 새우쌤도 한번 해볼게요. 믹스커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믹스커피 해야 될 텐데 한번 해봅시다. Good! 짜잔! 이번엔 볼펜입니다. 자, 볼펜으로 킥. 더. Good! 자, 이번에는 믹스커피도 있고 뭐 여러가지 성공했어요. 그러면 뭘 할까? 자, 요걸로 한번 해볼까요? 농담입니다. 자, 다시 갑니다. 마지막.
Everybody shake it, baby.
Good! 새우쌤.
One, two, three, come on!
Come on, come on.